2월 2일 주연 후 제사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주연 후 제사주로 지키고 다음 주는 주연 후 제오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교육국 임명 및 헌신 예배로 드리고 다음 주 오후 예배는 문화국 임명 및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 1, 2부 예배는 성만찬 예배로 드립니다. 온 가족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님의 은혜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2025년 새봄 부흥성회가 2월 16일 주일부터 19일 수요일까지 있습니다. 시간은 주일 2시 30분, 월요일 오후 7시, 화요일 새벽 5시 오후 7시, 수요일 새벽 5시 오전 10시 오후 7시입니다. 강사는 주일은 하버드 경영대 최고위 과정교육원장이신 박인규 박사시고 월요일부터 수요일은 세계교회 성장연구원장이신 홍영기 목사이십니다. 절대긍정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새봄 부흥성회에 모든 성도님들과 초중고, 청년국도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신방이 2월 4일 화요일부터 3월 4일 화요일까지 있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지역이 되시기 바랍니다.
선교국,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주일 1시 40분 선교센터 5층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중등학교 동계수련회가 2월 10일 월요일부터 12일 수요일까지 청양숭의 청소년 수련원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울산감리교회 교구 및 청년부를 담당하시는 고석재 목사님이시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문화국에서 관악기 예비단원 교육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악기는 트럼펫, 트럼본, 호른이고 2월 2일 주일부터 주일 4부 예배 후 선교센터 9층 악기 연습실에서 진행됩니다. 레슨은 1대1 지도이고 회비는 4회 6만 원입니다. 바이올린 반도 추가 모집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문화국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문화국 동계음악학교가 2월 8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베들레헴 성전에서 있습니다. 강의 내용은 음악이론, 발성, 합창 실습 등입니다. 문화국 소속 찬양대원 및 찬양팀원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23일부터 진행된 청년국 반석수련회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100명이 넘는 청년들이 주야로 참석하여 말씀의 큰 은혜와 찬양의 기쁨으로 큰 도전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수련회를 위해 수고하시며 후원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청소년들이요, 숭의가족 합창단으로!
어설프고 부족했지만 가족이란 이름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 함께 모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배를 사모하기에, 온전한 찬양을 드리기 위해 오늘도 우리는 힘써 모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청장년국 찬양대죠? 찬양단원 모집하나요?
매월 둘째, 넷째 주 주일 오후 1시 2층 제2연습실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려요.
2025년 숭의 가족합창단 상반기 연습이 2월 9일 주일 오후 1시 본관 2층 제2연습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만 49세까지 3040 청장년 회원 및 자녀입니다. 문의는 본관 1층 청장년국이나 회장 박종진 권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하는 연합 남성교회 바이블 토크 콘서트 및 회장 이취임식이 2월 2일 주일 사부 예배 후 로뎀나무홀에서 있습니다. 주제는 교회의 부흥을 위한 남성교회의 역할입니다. 참석 대상은 증경회장, 연합 남성교회 및 8개 지역 남성교회 임회원, 50세 이상 남성교회 회원 전원입니다. 관계자분들의 참석 부탁드립니다.
교회 부흥과 8개 지역 남성교회 단합을 위한 기도회가 매 주일 오전 10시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기도회 후 주차장 안내로 봉사합니다.
교회의 부흥과 사업장의 발전과 안전을 위한 실업인 선교회 조찬 기도회 모임이 2월 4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 후에 로뎀나무홀에서 있습니다. 임회원 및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성도님들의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